대표님, 성인 ADHD라고 한 단어가 요즘 또 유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보면서 저도 성인 ADHD인가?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네.
성인 ADHD의 그런 특징이나 이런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맞아요. 요즘은 매체에서도 성인 ADHD를 자주 다루고 좀 유명한 연예인도 아, 저는 성인 ADHD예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도대체 성인 ADHD는 뭔가 이런 궁금증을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앞에 어쨌거나 ADHD 앞에 성인자가 붙었잖아요. 아동이랑 어떤 차이가 있을까? 우리가 그 얘기부터 조금 나누면 좋겠어요. 아동 ADHD가 있고 성인 ADHD가 있는데 가장 큰 차이점은 행동화를 얼마나 하는가의 차이예요. 아동 같은 경우에는 충동성 행동화가 조금 더 두드러진다고 본다면 성인이 되면 될수록 이제 행동으로 막 갑자기 욱 해버린다던가 행동으로 뭔가 크게 충동성 있는 행동을 크게 한다던가 이런 것들은 성인이 되면서 좀 잦아들어요. 그 큰 차이가 있다는 거 하나만 좀 기억하면서 지금부터 제가 얘기하는 특징들을 좀 하나씩 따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아동 ADHD하고 성인 ADHD하고 다르다고 하셨는데 특징이 성인 ADHD의 그 두드러진 특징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첫 번째는 사소한 실수가 많아요. 사소한 실수들 예를 들면 이제 크게 빵빵 터지는 실수들은 커가면서 우리가 조절하기 시작해요. 아, 이거는 나한테 너무 크게 손해구나. 또는 이렇게 하면 일이 커지는구나. 이런 걸 학습하기 때문에 자라면서 큰 실수는 조금 없어지는 편이고 대신에 디테일한 실수들이 되게 많아져요. 사소한 실수들, 물건을 계속 잃어버린다던가 하나의 물건을 찾기 위해서 시간을 많이 소모해야 된다라던가 시간관념이 없어져 버린다던가 약속을 잊어버린다던가 약속 시간에 가야 되는데 준비물을 놓고 간다던가 이런 사소한 실수들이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반복적으로 일어난다는 거고 본인이 이거를 고치기 위한 루틴을 정확하게 만들지 않고서는 좀 스스로 고치기가 좀 힘들다라는 거. 그래서 사소한 실수가 많다라는 걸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 사소한 실수가 많은 이유는 아주 세심한 작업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면 똑같이 청소를 해도 아, 정말 청소 깨끗이 했다라고 느끼는 사람이 있고 느끼게끔 하는 사람이 있고 아, 청소했네, 한 건 알겠어 라고 느끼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바로 디테일의 차이인데 성인 ADHD는 후자인 편이죠. 본인은 열심히 청소를 했으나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어디를 했지? 그래서 세심한 작업 능력이 좀 떨어진다라는 거. 그리고 서류 정리를 할 때도 누군가는 한 페이지에 정리를 할 수 있는 것을 이분은 5페이지, 10페이지를 정리한다라는 거. 그러면 시간은 시간대로 소모되고 에너지는 에너지대로 드는데 정리는 어찌 보면 안 된 거랑 별반 다를 바가 없이 돼버리는 거죠. 누군가는 책 한 권을 딱 한 페이지에 정리를 정확하게 한다면 이분은 책 한 권을 10페이지, 15페이지로 정리를 한다라는 건 정리 능력이, 디테일한 정리 능력이 떨어진다는 거죠.
말씀 듣고 보니 성인 ADHD의 특징 중에 집중력이 굉장히 현저하게 좀 떨어져 있다. 그게 빈도가 좀 잦다. 이렇게 들리는데 그게 맞나요?
맞아요. 맞는데 다만 매번 그런 건 아니라는 거. 성인 ADHD는. 성인 ADHD는 본인이 흥미 있는 분야, 특히 공부에 있어서 학습하는 거에 있어서 모든 부분의 집중력이 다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내가 흥미있고 재밌어하고 또는 성취를 느끼는 부분, 아니면 남들에게 인정을 받는 부분, 그런 부분에는 되게 몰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 몰두를 굉장히 잘하는데 에이, ADHD 아니야 이렇게 해버릴 순 없어요. 성인 ADHD는. 어떤 특정 분야에는 되게 집중을 잘해요. 그래서 그 분야에서는 성취도 내고 인정도 받고 성공을 할 수도 있고, 대신에 그 본인이 흥미가 없는 분야에서는 선생님 말씀처럼 집중력이 굉장히 저하돼 있죠. 그래서 집중력이 부족한 건 사실이에요. 어떻게 드러나냐 하면 회의 시간에 10분 정도 지나면 집중하기가 어려워지죠, 이분들은. 그래서 자리에는 앉아 있으나 머리에는 이미 딴 생각을 하고 있다던가. 그래서 실제 성인 ADHD는 연인 간 또는 부부간 대화할 때도 간결하고 명확한 메시지가 아니고서는 집중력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배우자로 하여금 했던 말을 또 하게 만들거나 아니면 내 말을 안 들었다라고 느끼게 하거든요. 그래서 오해를 불러일으켜요. 실제로 이거는 성인 ADHD의 집중력 저하 또는 집중력 부족이란 증상 때문인데, 이걸 이제 서로가 모르면 부부가 왜 내가 했던 얘기를 제대로 들어주지 않아? 왜 내 얘기를 경청해주지 않아? 라고 할 정도로 상대방의 이야기에 집중하지 못하는 모습, 10분 이상 집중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리고 또 다른 모습에서는 글을 읽을 때도 그래요. 왜 우리 농담으로 잠을 자기 위해서 책을 읽는다라는 우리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성인 ADHD는 실제로 그래요. 글을 읽을 때 집중할 수 없기 때문에 글을 읽기 시작하면 산만해지고 글에 집중하기보다는 다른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잠이 온다던가 아니면 더 다른 상상의 나래를 펼친다던가 책에 집중하지 않고, 영화도 마찬가지예요. 영화 볼 때 영화 내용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영화의 하나의 자극점에 꽂혀서 그 자극에 꼬리에 꼬리를 무는 혼자만의 상상을 한다던가, 그래서 영화가 다 끝나고 나서 우리 영화 리뷰를 할 때 혼자만의 다른 이야기를 한다던가, 이렇게 집중력을 잃어버리는 장면이 많죠. 다만 아까 전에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매번 그런 건 아니다. 본인이 원하는 거, 하고 싶은 거, 성과를 내는 거, 성취를 내는 거, 인정을 받는 거, 관심을 받을 수 있는 거, 거기에서는 굉장히 몰두한다라는 거. 또 다음 특징은 실행 기능의 저하라고 해서 본인이 생각하고 뭔가를 해야지 하는 것이 행동으로 결과물로 나타나기가 되게 어려워요. 예를 들면 나 몇 시에 약속이 있으니까 1시간 전에 일어나서 얼마 동안 씻고 준비해서 몇 시에 나가야지 라는 그거를 노력에 의해서 이 계획을 짰다면 아마 이 성인 ADHD는 이런 많은 노력을 하실 거예요. 이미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성인 ADHD가 계시다면 아마 스스로 굉장히 노력하고 계실 거예요. 이런 계획을 굉장히 잘 짜서 움직이려고. 다만 이런 계획을 짜도 중요한 건 실행하기까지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약속 시간을 매번 늦는다던가, 준비물을 매번 계속 확인해야지만 잘 챙길 수 있다던가, 과제 같은 것도 계획을 굉장히 잘 짜서 그 계획대로 잘 해내야지만 결과물이 나온다던가, 아니면 아마 옆에서 이걸 해라 이렇게 해라 하는 조언자가 옆에 있어야지만 가능하다던가. 그래서 성인 ADHD의 실행 기능이 내가 지금 떨어지냐 안 떨어지냐를 좀 확인하고 싶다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본인의 상사라든지 또는 교수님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무언가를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 강사라든지 그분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규칙적으로 꼼꼼하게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주고 가르쳐주고 이렇게 공부해라 라고 해주는 사람이 나는 편하다. 그렇지 않으면 나 혼자 어떻게 공부하란 말이야. 왜 티칭을 안 해? 도대체 어찌란 말이야. 이걸 교수 의존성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의존성이 높을수록 실행 기능이 저하된 사람들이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해요. 자주적인 학습이 부족하신 분들, 안 되시는 분들. 이게 성인 ADHD의 좀 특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내가 무언가를 잘 못할 때 이걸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굉장히 간결하고 명확한 지시를 해주는 주변인이 없으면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때도 선생님의 티칭이 되게 중요하신 분들이죠, ADHD는. 그래서 혹시 지금 무언가를 배우고 있는데 그분이 누군가 어떤 선생님이 마음에 안 드는 이유가 티칭을 되게 정확하게 매뉴얼이 짜여진 대로 안 한다. 난 그래서 그분이 티칭을 되게 못하는 것 같이 느껴진다. 그것 때문에 내가 굉장히 불편하다. 그리고 학습이 제대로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되신다면 성인 ADHD의 특징 중에 하나이다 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걸 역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티칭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 만났을 때 내가 불편하다. 아, 난 성인 ADHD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 아니에요. 내가 다른 부분에서도 다 성인 ADHD에 좀 맞물리는데 이것까지도 나랑 같네? 이렇게 확인을 하시라는 거예요.
좀 전에 실행 능력이 좀 저하되는 그런 특징을 보인다고 했는데 결국에 그런 모습이 자꾸 빈도가 반복되다 보면 다른 사람들로부터 신뢰가 좀 떨어질 수도 있겠네요.
맞아요.
신뢰 안 가는 사람으로 취급될 수도 있겠네요.
맞아요. 아까 전에 왜 제가 그런 예를 들었잖아요. 배우자 간에서도 왜 내 얘기를 안 들어? 경청하지 않아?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을 수 있다. 성인 ADHD는. 금방 선생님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성인 ADHD는 이런 오해를 불러일으켜요. 어떤 오해냐면 왜 나를 무시해? 왜 내가 이렇게 하자고 해놓고 이렇게 안 해? 왜 우리 약속 시간은 그 시간인데 왜 안 맞춰와? 매번?
이건 나를 무시하는 거 아니야? 나에 대한 예의가 없는 거 아니야? 라는 오해를 되게 많이 불러일으켜요. 그러니까 실행 기능이 떨어지면 약속도 어긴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사회생활을 하잖아요. 특히 직장 생활을 하는데 성인 ADHD이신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동료와의 관계예요. 관계에서 계속 본인을 배제하는 것 같다라든지 자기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울리지 못하는 것 같다든지 아니면 나는 좀 겉도는 것 같아요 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근데 그걸 이제 하나하나씩 잘 따져보면 내가 하는 어떤 실행들이 타인으로부터 오해를 계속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나는 이게 ADHD의 증상 중에 하나인데 어쨌거나 그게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계속 주고 있다면 그러니까 그 다른 사람들은 이제 오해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사람은 단체 생활을 안 하려고 이러는 건가? 아니면 대처 능력을 이 정도는 돼야 되는 나이인데 왜 그렇게 하지 않지? 좀 이상한 사람이다? 이런 오해를 좀 많이 불러일으키죠. 많이 안타까워요. 그래서 본인이 실행 기능이 부족해서 한 행동들을 상대방을 자꾸 당황하게 해요. 근데 이 당황이라는 건 누구나 다 별로인 감정이잖아요. 당황하는 건 나 괜찮아. 이것도 한두 번이지 이 당황이 여러 번 이제 반복되면 모든 사람들은 당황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나를 당황케 하는 이 사람을 자꾸 멀리하고 싶어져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성인 ADHD이신 분들이 이렇게 어디 소속하기가 조금 어려워지는 경향이 있죠. 근데 성인 ADHD이신 분들이 간혹 이런 바램들이 있어요. 내가 요렇게만 해도 상대방이 알아서 눈치껏 알아차려주고 그 다음 행동을 해주고 나한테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라고 바란다라면 성인 ADHD의 어떤 개선? 발전은 조금 어려워요. 근데 많은 성인 ADHD이신 분들을 만나면 내가 이 정도까지 표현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행동했으면 아이, 그 다음은 좀 그 사람들이 알아서 좀 이렇게 내가 그렇다라는 걸 알고 눈치껏 해줬으면 좋겠는데 라고 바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솔직히 현실에서는 좀 어려운 바람이죠. 배우자 간에도 마찬가지고 연인 간에도 마찬가지고 내가 개선해야 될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면은 아동 ADHD가 성인 ADHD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나요?
혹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나의 아이가 아동 ADHD다 라고 혹시 진단을 받으신 부모님들에게는 조금 속상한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ADHD는 발달장애에 속해요. 그렇다 보니까 이 발달장애는 없어지는 개념은 아니에요. ADHD가 약물을 먹거나 치료를 받아서 ADHD가 사라진다, 이렇게 우리는 보진 않아요. 치료적인 개념으로 봤을 때. 다만 약물을 먹고 정신치료, 심리치료를 받아서 아까 제가 제일 처음에 아동 ADHD와 성인 ADHD의 차이점 중에 행동화, 충동성 얘기를 좀 많이 했잖아요. 그게 다르다. 아동기 때 빨리 이 ADHD를 치료하면 행동화하거나 충동성은 어느 정도로 보완 또는 개선, 크게 발전할 수는 있어요.
대신에 ADHD가 확 사라진다 이렇게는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아동기 때 굉장히 빨리 이거를 찾아내서 치료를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야지 충동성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이런 걸 잡을 수 있고, 또 중요한 거는 ADHD가 학교 생활, 또래 관계 또는 학습에 굉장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찾아서 치료를 들어가야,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워야 되는 것들이 많잖아요. 정서 발달도 이루어져야 될 것이고, 그다음에 인지기능, 그러니까 지적 기능도 발달돼야 되는데 이 ADHD를 빨리 찾아서 치료해야 지능에 악영향을 안 미칠 것이고 또래 관계에서도 원활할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아동기 때 찾아서 ADHD를 치료해서 성인 ADHD가 되어서도 충동성이라든지 또는 행동성을 많이 낮추고, 아까 전에 제가 얘기했던 정리하는 루틴, 집중하는 루틴, 실행 기능에 나만의 루틴을 만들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아동기 ADHD가 성인기까지 이어진다는 거에 좌절하지 마시고 빨리 우리가 진단을 받아서 이 아이가 커서 성인이 되어서 ADHD를 가지고서도 생활하는데 별 무리가 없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한 초점이라고 생각해요.
좀 전에 그럼 아동기 때 ADHD의 그 치료 방법, 뭐 개선 방법으로 빨리 약물도 뭐 복용하고 그렇게 개선을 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그 약물을 평생 먹어야 되는 건가요?
네. 네. 맞아. 그 질문 굉장히 많이 하시고, 그 질문 하실 때 굉장히 절망적인 이제 표정이라든지 마음으로 저한테 물어보시는 보호자분들이 많으신데, 그건 아니에요. 우리가 아동기 때, 청소년기 때는 약물을 좀 복용하는 게 맞아요. 만약에 진짜 ADHD 진단을 받았다라면. 왜냐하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지적 인지, 정서 발달에 악영향을 안 미치기 위해서라도 ADHD의 그런 어떤 행동적인 특징을 조금 낮추는 게 필요하니까. 근데 그 약물을 아동기 때나 청소년기 때 먹으면서 심리치료까지 같이 받으면 자기만의 이제 루틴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해요. 실행 기능을 높이기 위해서, 집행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서 나는 이럴 때는 이렇게 해야지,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지, 내가 약속을 정해졌을 때는 어떤 식으로 몇 시 전부터 움직여서 어떻게 해야지라는 나만의 계획성들, 나만의 패턴, 그런 것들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걸 만들어져서 내가 스스로 자주적으로 움직여진다면 약물은 끊어도 돼요. 그래서 성인기까지 되어서도 약물을 ADHD만으로 약물을 드시는 분들은 급격히 그 수가 줄어들어요. 대신에 이제 안타까운 건 ADHD를 가지면서 이제 우울증을 같이 가지게 된다던가 불안장애를 같이 가지게 된다던가 이럴 때는 약물이 좀 변경이 되긴 하죠. ADHD 약물을 먹는 게 아니라 이제 정서, 감정 조절에 필요한 약물을 먹게 되는데, 순수 ADHD만 봤을 때는 성인기가 되어서도 약물을 꼭 먹어야 된다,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아동기 때 빨리 발견해서 치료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렇다면 빨리 찾아서 확인하는 게 일단 중요할 것 같은데 아동 ADHD를 주의 관찰할 수 있는 적절한 타이밍이 언제일까요?
네. 실제로는 어린이집을 다니면서부터 어린이집 교사 선생님으로부터 언급이 계속 들려요. 어울리지 못한다던가 너무 충동성이 강하다던가 뭔가 이렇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제스처하기 전에 뭔가 이렇게 폭발적인 행동을 뭔가를 한다던가 막 소리를 막 지른다던가 이런 어떤 피드백이 계속 들릴 거예요. 근데 그때 진단 내리기는 좀 어려워요. 어린이집을 다닌다던가 뭐 유치원을 다닐 때는. 왜 그러냐면 아이가 정서 발달이 정확하게 안 되어서 그런 행동을 할 수 있거든요. 또는 불안이나 아동 우울이 있어서 그런 행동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 진단을 내린 거 너무 이른 감이 있어요. 그러면 언제냐 하면 또래 관계가 시작되어서 아이들끼리 서열이 정리가 되고 나의 학습 능력이 눈에 보여서 성취가 두드러질 때, 그때가 바로 초등학교 1, 2학년 때. 늦어도 초등학교 1, 2학년 때는 ADHD 진단을 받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때가 굉장히 주의 관찰이 필요할 때. 조금 더 만약에 빨리 하고 싶다라고 하면 7세쯤. 근데 왜 그전에는 제가 조금 저랑 의견을 달리하는 전문가 선생님들이 계시겠지만 그 전에 ADHD 진단을 내려서 약물을 먹는 건 조금 저는 기다려보세요라고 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부모님의 감정을 먹고 자라잖아요. 그래서 부모님의 우울이라든지 부모님의 불안 때문에 정서가 폭발적으로 아이들이 막 드러날 수 있어요. 7세 이전에는 언어가 제대로 안 되니까. 근데 그런 걸 보고 보호자분들이나 또는 그 어린이집에서 ADHD스러워요라고 이렇게 피드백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건 ADHD가 아닐 때가 꽤 많아요. 부모님의 정서 때문에 아이들이 그런 행동을 할 때가 있기 때문에 7세 이전에 ADHD 진단을 받아서 약물을 먹는 건 저는 조금은 미루어도 된다. 7세에서 초등학교 2학년 때까지 그때를 주의 집중해서 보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